대통령 취임 첫날부터 트럼프 반이민 정책들을 뒤집고 친이민 정책으로 백팔십 도 바꿀 태세를 보였던 조셉 바이든 대통령이 현실의 벽에 부딪혀 다소 주춤하면서 시간을 벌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민행정명령들을 세 건 추가로 서명해 모두 아홉 건이나 발동했습니다. 새로 서명한 세 건의 이민행정명령으로 첫째, 트럼프 시절 무관용 정책으로 국경을 넘는 밀입국자들에 대해 부모들은 추방하고 자녀들은 격리한 피해자들을 제외시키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이를 위해 국토안보부와 연방법무부가 참여하는 태스크포스를 구성해 국경에서 격리됐던 오천오백여 명 가운데 아직 재회하지 못하고 있는 자녀들 육백이십팔 명을 부모들과 만나게 해주겠다고 바이든 행정부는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을 제외시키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 데다가 이미 추방된 부모들을 어떻게 미국에 오게 해 미국에 있는 자녀들을 만나 거주하게 할 것인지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어 구체적인 방안 마련에 부심하고 있습니다. 둘째, 바이든 행정부는 중미 출신 난민 행렬들을 멕시코에서 대기토록 한 트럼프 난민 정책을 인도적인 새 정책으로 바꾸기 위해 재검토에 착수했습니다. 그렇지만 멕시코에서 미국의 난민 허용만을 기다리고 있는 육만여 명과 지금도 몰려오고 있는 이민 행렬들을 어떻게 대처할지 마땅한 묘책이 없어 트럼프 정책을 즉각 폐지하지 못하고 여전히 미국 입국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셋째, 합법이민 신청자들이 미국에 와서 공적 부조를 이용할 것으로 예측될 때 영주권을 기각시킬 수 있는 등 합법이민이나 비자 발급을 제한하는 조치도 즉각 폐지할 것으로 기대됐으나 전면 재검토에 착수해 시간 벌기에 그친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코로나 사태를 이유로 중단시킨 한국 등 해외 수속 이민 비자와 취업 비자의 발급을 언제부터 재개시킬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고위 관리들은 트럼프 반이민 정책을 조속히 폐지한다는 방침에는 변화는 없으나 현실적으로 하루아침에 뒤집을 수는 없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바이든 친이민 정책으로 대안을 마련하는 데에도 찬반 논란이 극심하기 때문에 부심하고 있다고 시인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